안녕하세요. 봉제여신입니다. 공업용 미싱이 있는데 왜 가정용 미싱을 사느냐고요? 현직 미싱사가 가정용 미싱 사는 이야기를 가져온 이유는 구독자님께서 가정용 미싱을 추천해달라는 댓글을 남겨주시기도 했고요. 주변에서도 쓸만한 가정용 미싱을 추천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삼십만 원대 가정용 미싱 중에서 살만한 것들을 몇 개 뽑아봤습니다. 재봉틀이야 공업용을 사면 가장 좋겠지만 사실 집에다 공업용 미싱을 두기란 쉽지가 않죠. 공간도 비용인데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가뜩이나 좁은 집에 둘 곳이 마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격도 만만치 않고요. 그렇지만 가정용 미싱은 작고 가벼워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옷을 수선하거나 취미로 이것저것 만들고 싶어서 이제 막 재봉틀을 입문하신 여신님들이 안전하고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실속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것에 중점을 두고 가정용 미싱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미싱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구매해야 하는지, 가격은 얼마 정도가 적당한지, 또 어떤 미싱을 구입해야 하는지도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삼십만 원이 넘지 않는 선에서 성능도 좋고 쓸만한 가성비가 좋은 모델을 선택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해요. 가정용 미싱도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있고 가격도 저가형부터 고급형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모든 브랜드를 다 찾아본 게 아니라 브랜드의 인지도와 에이에스를 염두에 두고 브라더 미싱을 중심으로 골라봤습니다. 쿠팡에서 가정용 미싱으로 검색해서 딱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모델을 다섯 개로 추려본 거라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아본 모델들의 공통점은 단축구멍에 있습니다. 옷을 만들다 보면 단축구멍이 들어가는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요. 단축구멍 하나 뚫자고 일부러 시간 내서 동대문까지 가는 게 너무 불편하고 번거로워서 단축구멍 기능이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골라본 다섯 개의 모델들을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 후보인 제품은 브라더 미싱 티알 십사 에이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찾아본 후보들 중에서 좀 더 저렴한 모델들이 많이 있긴 했지만 쓸만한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가격이었거든요. 특장점으로는 자동 실 끼우기 장치, 저소음 수평가마, 열네 가지 재봉 스티치, 바짓단 재봉에 편리한 프리암 기능이라고 써있네요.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자동 실 끼우기 장치, 수평가마, 엘이디 조명 달려있고요. 실장력 조절 다이얼, 네 단계 단추구멍 스티치 기능이 있습니다. 단추구멍이 되기는 하는데 네 단계를 거쳐야 하니까 셔츠나 블라우스처럼 단추가 많이 달린 옷은 좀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요. 바짓단 재봉에 편리한 프리암 기능에서 프리암 기능이 뭔가 했더니 바짓단이나 소매통처럼 원통형을 박을 때 둥글게 돌아가며 박히기 편한 기능이라는 걸 말하네요. 그 외에도 되돌아박기가 가능한 후진 레버, 단축구멍을 만들 때 필요하다고 안내되어 있는 미세 조절 나사, 현장에서는 지돌이라고 부르는 elastic 재봉, 지퍼 재봉, 실 커터기, 이건 자동 사절은 아닌 것 같고요. 수동으로 자르는 장치 같아요. 그리고 원터치 교환식 침판 등 사용자를 위한 편리한 기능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후보는 브라더 미싱 지에스 이천칠백입니다. 가격은 이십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입니다. 특장점으로는 자동실 끼우기, 빠른 밀실 장착, one step 단축구멍이라고 소개합니다. 더 살펴보면 스물일곱 가지 재봉 스티치, 더 간편해진 밀실 장착, one step 단축구멍 재봉, 엘이디 조명이 달려있다고 안내하네요. 여기서 눈에 띄는 게 one step 단축구멍이에요. 단축구멍을 가로 세로 각각 네 번에 걸치지 않고 한 번에 해결된다니 참 편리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베이직 기능은 투명 밀실 판넬, 땀 길이와 땀폭 조절, 실 커터기, 후진 레버, 여섯 개의 톱니, 톱니 커버, 단추다리, 지퍼 재봉, 블라인드 재봉, 프리암 기능, 원터치 교환식 침판, 미세 조절 나사 등을 안내합니다. 일 번 후보랑 가격 차이는 삼만 육천 원 정도 나는데 one step 단축구멍이 있어서 몹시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세 번째 후보 브라더 미싱 티 삼일이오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사천팔백육십 원이네요.
특장점으로는 스물다섯 가지 다양한 스티치, 자동 실끼우기 장치, 저소음 수평가마, 프리암 기능, 엘이디 조명, 사용자를 위한 편리한 기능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일, 이 번 후보와 다른 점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좀 더 살펴보면
스물다섯 가지의 다양한 재봉 스티치,
편리한 자동 실끼우기, 수평가마, 프리암 기능, 엘이디 조명이라고 써 있고요. 사용자를 위한 편리한 기능은 투명 미실 판넬, 땀 길이 조절, 후진 레버, 톱니 덮개. 이 톱니 덮개는 톱니를 덮어서 상하 좌우로 재봉틀이 움직일 수 있게 해서 자수를 놓는 것 같습니다. 단추다리 재봉, 지퍼 재봉, 단추구멍, 교환식 침판, 현장에서는 스쿠이라고 부르는 겉에서는 땀이 보이지 않는 블라인드 재봉, 또 단추구멍 미세조절 나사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일 번 후보와 다른 점이
땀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 톱니 덮개가 있고 단추다리, 블라인드 재봉 정도가 추가되었네요. 그렇지만 이 모델도 단추구멍이 네 단계입니다. 네 번째 후보는 브라더 고급형 스마트 미싱 에스에프 이천칠백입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오천 원이네요. 삼 번 후보보다 이만 백사십 원이 비싸졌습니다.
이십만 원 후반대로 거의 삼십만 원에 육박하죠. 제가 예산한 삼십만 원에 꽉 채운 금액입니다. 외관은 핑크핑크한 꽃들이 활짝 핀 게 제 스타일이긴 하네요. 특장점으로는 스물일곱 가지 재봉 패턴, 눈의 피로감을 덜어주는 엘이디 램프, 원스텝으로 만들어지는 단축구멍, 특이하게 크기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안내되어 있는 포인트로는 스티치 종류가 스물일곱 가지로 늘어났고요. 자동 실끼우기 장치, 수평가마, 원스텝 단축구멍, 엘이디 조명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를 위한 편리한 기능에는 투명 미싱 판넬, 땀 길이와 땀폭 조절, 후진 레버, 톱니 커버, 단추다리, 지퍼 재봉, 프리암 기능, 원터치, 교환식 침판, 블라인드 재봉, 단축구멍 미세 조절 나사가 안내되어 있네요. 기능들은 다른 후보들과 고만고만한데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원스텝으로 만들어지는 단축구멍입니다.
단추구멍이 네 번에 걸치지 않고 한 번에 만들어진다니 저는 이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후보는 브라더 미싱 핑크블로썸 에스에프 삼천칠백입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칠천 원이네요.
네 번째 후보랑 가격 차이는 삼만 이천 원이 납니다.
저의 예산 금액인 삼십만 원을 살짝 넘긴 금액이지만 큰 차이가 없어서 후보에 넣어봤습니다. 외관은 사 번 후보랑 거의 비슷해요. 이름대로 핑크꽃이 피었네요. 상품 정보를 들여다볼까요? 특장점으로는 자동 실끼우기, 엘이디 조명, 서른일곱 가지 재봉 패턴으로 단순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좀 더 살펴보니 초보자도 쓸 수 있는 고급형 미싱, 자동 실끼우기, 땀폭, 길이 조절, 오버록을 포함한 서른일곱 가지 재봉 패턴, 잔고장이 없는 튼튼한 본체, 압력 조절이 없이 다양한 원단이 가능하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게 오버록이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꼭 필요하지만 저가형 미싱에는 없는 오버록 패턴, 에프 십칠은 오버록 스티치 패턴을 통해 가능합니다. 기성복같이 촘촘한 오버록은 오버록 전용기를 구매하세요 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오버록은 원단 끝이 풀리지 않게 촘촘하게 박아주는 거잖아요. 가정용 미싱에서 오버록이 된다는 게 신기하고 호기심이 생기네요.
사용자 중심의 기능에는 윗실 장력 조절, 원스텝 단추 구멍, 엘이디 조명, 단추다리, 원터치 노루발 교환, 침판 덮개, 상침 재봉, 교환식 침판, 그리고 밑실 자동 감기 기능이 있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골라둔 다섯 개의 후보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했는지와 선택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릴 점은 영상을 찍을 때와 편집할 때의 시점이 달라서 그런지 가격이 약간씩 달라지더라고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실 때도 가격이 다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저는 재봉 스티치의 개수는 구매를 결정하는 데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없는 것보다야 낫겠지만 이 장식 스티치들을 과연 몇 번이나 쓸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단추구멍 기능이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단추구멍 하나에 네 번씩이나 손이 가는 것보다 한 번에 뚫리는 거에 포인트를 두었습니다. 그래야 시간과 노동이 덜 들어서 옷을 만드는 게 즐거울 것 같거든요. 또 땀수와 땀폭을 조절하는 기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옷의 디자인이나 원단에 따라 땀은 조절이 되어야 하니까요. 마찬가지로 위실의 장력이 조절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실의 상태나 원단에 따라 실의 장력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자동 미실 감기도 되고 원터치로 노루발도 교체할 수 있으며 쌍침 재봉이 가능하고 단추도 달 수 있는 오 번 모델 핑크 블라썸 에스에프 삼천칠백이 여러모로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삼십이만 칠천 원이면 삼십만 원에서 이만 칠천 원을 넘긴 금액이긴 하지만 이만 칠천 원에 자동 밀실 감기와 원터치 노루발 교체, 쌍침 재봉 같은 필요한 기능들이 늘어났으니 이 정도는 지불해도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가정용 미싱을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여신님들께서는 저처럼 필요한 기능을 중심으로 가격대별로 비교해 보시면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분명 나한테는 저 기능이 꼭 필요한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 기능이 필요 없을 수도 있고요. 사람마다 상황마다 필요한 기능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기능이 있으니까 이게 더 좋아요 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저는 단지 단추구멍을 뚫는 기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기능을 중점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쇼핑한 방법이 여러분의 첫 번째 재봉틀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